선조령의 숲에서 시작합니다. 깊은 뿌리 밑바닥으로 가봅시다. 통칭 기쁨이시라 하죠. 이쪽으로 가면 화신의 물방울이 있었고 이 밑에는 라니 비보 및 영혼묘 은방울꽃이 있었었죠. 말을 타고 두그닥 다그닥 디그닥 닥트리오. 어. 이 새끼 뭐야? 여기 올 때마다 느끼는데 이 소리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이쪽으로 가다 보면 해파리가 나옵니다. 그럼 잘 따라오시는 거예요. 여기서 점프하시고 굴 안쪽으로 가시면 화토불이 있어요. 화토불 찍고 조금 더 앞으로 가면 여기서 말을 못하니 내려주시고 다시 저 따라오시면 돼요. 여기 몬스터가 있었는데 왜 리젠이 안 됐지? 다 어디 갔노? 도가니 기사랑 해골들이 있었는데 뭐지? 여기부턴 보스방입니다. 이 대 일이니 빠르게 한 마리 잡고 나머지 한 마리 잡아주도록 합시다. 다 잡으면 앞에 화토불 있으니 찍으시고 정면으로 가시면 관이 있습니다. 죽기 이르지만 보내드려야죠. 스킵하실 분은 삼 분 오십칠 초로 고고.
도착했습니다. 기쁨이. 정면에 화토풀 찍으시고 맵 보시면 진행 방향입니다. 여기에 보스 있고 여기도 보스 있습니다. 보스 두고. 그럼 빗바.